일어나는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길을 지나가시다가 맹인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습니다. 미루어 짐작하건대 아주 힘겹고 고통스러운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지금껏 살아왔을 것이 자명합니다. 얼마나 눈이 뜨고 싶었겠습니까? 그러나 인간의 그 어떤 힘으로도 그의 눈은 결코 띄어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 가운데 기적처럼 전지전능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를 지나가시다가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흙을 침으로 바르셔서 그의 눈에 발라주시면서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면 눈이 고침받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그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실로암 못가에 가서 그의 눈에 붙여져 있었던 흙을 씻어내게 되었을 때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아름다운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맹인뿐 아니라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 인간의 한계와 절망을 극복하고 경이로운 기적을 경험하고 전혀 새로운 생애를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이 그를 만져주시고 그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명령에 순종하면 눈이 띄어지고 인생이 바뀌고 삶이 달라지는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몇 해 전부터 교제하고 있었던 어떤 권사님에게 간증을 들었습니다. 이 권사님은 아주 온유하시고 겸손하시고 늘 새벽마다 기도하시고 저희가 성전 건축할 때도 매일매일 기도하시고 이 뼈대가 막 올라가시는데 이 추운 이곳에 오셔서 이 강단에서 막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시면서 막 기도하셨던 그런 권사님이십니다. 이분이 어떻게 예수님을 뜨겁게 믿게 되었는가? 원래는 젊어서 처녀 때부터 이상한 병이 걸렸는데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머리가 무겁고 돌을 짊어진 것처럼 항상 머리가 무겁고 찌끈찌끈 아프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결혼을 했지만 늘 마음속에서 죽고 싶은 마음, 그냥 한강에 뛰어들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이분 마음속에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병원에서도 이 병을 알 길이 없고 고칠 수도 없고 살아가는데 어느 날 서대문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 부흥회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거기 가보면 예수님이 역사하시는데 못 고칠 질병이 없고 이 다리 저시는 분들도 목발을 버리게 되고 암병도 낫고 폐병도 낫고 정신병도 낫고 다 나가니까 거기 한번 가보시라고. 이분이 믿음은 없었지만 마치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이 이게 정말 그, 그 뭐라도 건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가봤대요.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시간에 가자마자 뭔가가 큰 바람이 자기를 누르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유를 알 수 없는 어떤 큰 위험과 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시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뭐 기도를 쫙 하는 쫙 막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여러분 큰 은혜가 마음속에 넘치면서 머릿속에 평생을 따라다녔던 무거운 것들이 갑자기 쑥 머릿속에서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었고 그 이후부터 머리가 맑아지고 가슴이 편안해지고 그리고 갑자기 막 눈물이 확 나는데 울고 회개하고 기도하다가 갑자기 한참 기도하는 길에 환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그에게 다가오셔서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시는 음성을 들었대요. 그 길로 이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자식들을 전도하고 평생 믿음으로 살아가시는데 여러분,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만지심을 경험하게 되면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놀라운 치유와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이 여러분의 질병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불치 난치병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모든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면 일어난 일들, 기적보다 더 중요한 예수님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 맹인에게 물어봤더니 삼십칠 절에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랬더니 이 맹인이 삼십팔 절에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이 맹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에 마치 감옥과 같고 인생에 여러분 노예와 같았던 이 맹인으로부터 건짐을 받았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맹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만져주시고 예수님에게 순종함으로 인생 최고의 기적을 체험하고 평생의 소원대로 눈이 뜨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뻤을까요? 그러나 이 맹인이 경험했던 최고의 기적은 단지 육체적인 눈이 뜨여졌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처음에는 단지 자신의 눈을 고쳐주시는 치료자쯤으로 생각하다가 조금 있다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선지자로 진지하게 생각했다가 급기야 창세 이래로 장님이 눈을 뜨게 했던 분이 과연 누가 있는가? 하나님이 저분을 보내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인간의 감기었던 눈이 띄어질 수가 있단 말인가? 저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 즉 그리스도가 분명하고 그분을 자기의 구주와 자기의 주인으로 영접하게 되다가 결국은 그를 개인적으로 만났던 예수님을 통해서 네가 생각하고 있는 이가 바로 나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인 구주와 하나님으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맹인의 최고의 축복은 예수를 만남으로 병고침을 얻었다거나 예수님을 만남으로 사업이 잘 됐다거나 예수님 만남으로 어떤 인생의 변화가 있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생의 가치와 목적과 영혼의 구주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것보다 예수님 자체를 만나게 되어지는 축복이 이 사람 인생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물론 인생의 모든 영역에 말로 다 형언할 수 없는 회복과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느 예배든 어느 집회든 때로는 어떤 순간이든 예수님을 만나면 병고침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만나면 인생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만나면 사람이 형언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분이 계셨는데 아내를 따라서 결혼할 때 약속이, 여보, 나 당신하고 결혼하면 교회 갈게. 부인이 신앙이 좋으니까 결혼할 욕심으로 여러분 결혼만 해주면 교회 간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운전사만 하는 거예요. 운전사 하다가 가끔 교회 가면 졸고 있다가 끄덕끄덕 하다가 오는데 교회는 다녔어요. 근데 이분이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어려워지고 이제 부도가 나고 파산을 하고 집도 뺏기고 경매로 날아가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분이 어느 날 부인이 교회를 간다 그러니까 신경질 내는 거예요. 교회 가면 뭐하냐고, 교회 가면 교회 가면 하나님이 도우시냐고. 이때 이 부인이 이 얘기를 듣고 있다가, 여보, 당신도 기도해 보세요. 예배 드려 보세요. 그 남편이 화가 막 갑자기 나는 거예요. 내가 교회 안 다녔어? 지금까지 당신 따라서 교회 다니고 내가 기도 안 했어? 예배 시간에 기도할 때마다 기도했는데. 이때 부인이 당황하지 않고 남편을 지그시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 예배는 다녔지만 예배 진짜로 드리지는 않았잖아요. 당신 기도했지만 진짜로 기도하지는 않았잖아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배를 드렸지만 예배를 진짜로 드리지는 않았고, 기도를 했지만 기도를 진짜로 하지는 않았잖아요. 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 남편의 마음속에 깨달아지는 게 있었어요. 의무감에, 때로는 부인의 눈치 때문에 교회를 갔지만 한 번도 예배다운 예배를 드리지 못했고, 기도를 한다고 했지만 여전히 삶은 바뀌지 아니하고 도와주세요, 평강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지만 주님의 뜻대로 한 번도 진실되게 기도하지 못했던 자기 자신의 삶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이 남편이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어서 그날, 그 다음날 새벽에 부인에게 편지를 쓰고 갔어요. 여보, 나 기도원에 갈 테니까 기도해줘.
인생의 막바지 가운데 이 남자는 처음으로 진짜로 자기 힘과 자기 의지를 가지고 예배하고 기도하기로 결심하고 금식 기도를 결심하고 기도원에 올라갑니다. 기도원에 올라가서 여러분 진짜로 자기 스스로 기도원에 올라가서 찬양하는데 찬양에 가슴이 막 아려지고 기도하는데 눈물이 나고 말씀이 들려지고 마지막 날 금식기도 마지막 날 막 울면서 기도하는데 주님 제가 죄인이라고 제가 죄인이라고 막 고백하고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마음속에 은혜를 주시면서 아들아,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시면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 성경 본문을 찾아봤더니 자기가 자기 힘으로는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그 밤에 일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잡았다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이 탁 자기 마음속에 들면서 일오삼 이게 마음속에 드는데 주님이 볼펜을 만들어봐라, 볼펜을. 그래서 볼펜, 모나미 볼펜 일오삼을 만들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아버지 이 사업을 축복해 주시면 주님을 위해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그 사업을 축복하셔서 모나미 여러분 그 회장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안 드리는 건 아니에요. 기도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찬송을 안 하는 것도 아니지만 진짜로 예배를 드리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글쎄 내 예배가 진짜일까? 진짜로 기도하십니까? 그러면 내 예배가 진짜일까? 진짜로 예수님 믿으십니까? 내가 진짜 예수님 만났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실 뿐만 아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망이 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중고등학교 시절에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좋은 선생님, 좋은 교육자를 만났습니다. 제가 중삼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만났던 목사님은 이광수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제가 오십팔 년 개띠들하고 인연이 깊습니다. 근데 이분이 여러분 축구도 잘하시고 터프하시고 통기타 치면서 막 노래도 잘 부르시고 특별히 저에게 떡볶이도 사주시고, 제가 처음 성경책을 샀을 때 제가 겨울에 막 성경책을 들고 주안역에서 팔천 원짜리를 사가지고 막 다니니까 이거를 안타깝게 보셔서 그 사례비도 조금인데 자기 사례비를 아껴서 성경책 가방을 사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성경책 가방을 덜레덜레 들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학생 예배, 주일학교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 아멘, 그렇게 많이 드렸어요. 근데 이분이 어느 날 간증을 하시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전도사님은 왜 전도사님이 되셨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얘기가, 야, 말하지도 말아라, 야. 내가 사실은 팔십 년도에 전두환 정권이 생기고 그 동네 깡패들 양아치들을 다 붙잡아 갔대요. 삼청교육대로.
그때 동네에서 껄렁껄렁하고 침 좀 뱉고 껌 좀 씹는 사람 다 잡아가는데 당구장도 털러 다니고 다방도 털러 다니고 다 털러 다니는데 자기도 좀 껄렁껄렁했대요. 근데 친구들 몇이서 야, 우리 이렇게 다 잡혀가니까 도망가자. 어디로 도망갈까 그랬더니 도망갈 데가 생각이 안, 전국이 다 막 계엄령 비슷했으니까. 이때 이분이 그랬대요. 친구가 야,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기도원이 있는데 기도원까지는 안 쫓아온다더라. 그래서 여러분 경기도 북부에 있는 모 기도원에 가기로 마음먹고 야, 기도원에 가서 뭐하냐, 등산 하나 챙기고 이 군 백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소주를 갖다 잔뜩 채우고 그 다음에 카세트 테이프에 뭐 노래 같은 걸 막 하고 만화책을 잔뜩 해가지고 기도원에 놀 겸 쉴 겸 도망갈 겸 그렇게 갔대요. 갔는데 기도원에 하루 이틀 하면 막 술 먹고 산에 다니고 그랬더니 막 밤에 시끄럽는데 너무 시끄러운데 막 죽여 막 이러고 막 그러더래요. 근데 있다 보니까 소주도 다 먹고 만화책도 다 읽고 심심하니까 아우 심심해 심심해 그러다가 사람들이 시간만 되면 저기 뭐 예배당 같은 데로 가니까 우리도 한번 그냥 가보자요, 구경 삼아서. 그리고 거기를 쑥 가봤대요. 갔더니 막, 막 노래를 부르고 막 그러는데 처음에는 막 구경하고 있는데 막 사람들이 죽여 죽여 죽어 그래서 어, 이거 살인자리들이 많으나 막 죽여 죽어 막 이렇게 되는데 갑자기 여러분 다가 목사님 설교를 끝나고 찬송 한 장 드립시다. 찬송가 예수 나를 위하여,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이 찬양을 부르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자기를 위해 죽으신 것 같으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동네에서 말썽 피우고 학교 안 다니고 부모님에게 불순종하고 죄 짓고 이런 것들이 필름처럼 돌아가면서 예수님이 자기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들이 마음속에 믿어지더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손을 번쩍 들고 쫙 하는데 막 눈물이 폭포수처럼 떨어지고 콧물이 떨어지고 입에서는 막 목이 휠 정도로 기도하고 한참 기도했는데 일어나 보니까 아무도 없는데 그 일어나기 전에 흑암 중에 하얀 빛이 보이면서 예수님으로 보이는 분이 자기에게 와서 아들아, 내가 너를 알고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쓰리라. 이래서 여러분이 그분이 고등학교 왔는데 검정고시로 고등학교를 하고 신학교를 가셨어요. 할렐루야. 신학교를 가셔가지고 그 길로 전도사님이 됐는데, 이분이 여러분 수련회만 가면 맨날 학생 예배 끝나고 저희들 모아놓고 찬송가 백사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부르겠습니다. 그러고 부르는데 저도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그 찬양 부르다가 반주도 꿇고 그러는데 예수 나를 위하여 부르다가 진짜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제가 회개하고 예수 믿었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일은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예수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아멘. 이분이 전도사가 되고 이제 부목사가 됐는데 어떤 교회에서 이제 새벽 예배를 하는데 오늘 너무 기뻐하세요. 그러니까 목사님 왜 이렇게 기뻐하세요? 그랬더니 야, 나는 요즘 신기하고 좋겠다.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일주일 동안 부흥 집회 갔는데 내가, 나에게 설교를 맡겨주셨는데 너무 기분 좋다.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씻고 막 하면서 차량 운행을 하는데 집사님 나오세요, 권사님 나오세요 막 이러는데, 옛날에는 새벽 늦게까지 술 먹고 방탕하고 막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던 내가 이제는 새벽에 일어나 누군가를 새, 새벽 기도를 인도하고 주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었으니 내 인생이 얼마나 바뀌었냐. 나는 내 인생을 바꿔주신 주님이 너무나 감사하다고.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 인생을 바꿔주세요. 예수님 만나면요, 인간의 존재가 바뀌어지고 삶의 내용이 달라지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맹인이 단지 눈이 띄어졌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의 육적인 눈뿐만 아니라 그의 영적인 눈이 띄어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여러분 상속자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와 같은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본 부흥회 중에 이와 같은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이십오 절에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맹인이 어느 날 갑자기 치료되어 보게 되자 그를 알고 있었던 모든 사람이 큰 충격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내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사람들이 관심 있게 묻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병이 치료되거나 기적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주변 사람들이 놀라면서 묻게 됩니다. 어떻게 고침을 받았냐고, 어떻게 사업이 회복됐냐고, 어떻게 인생이 그렇게 달라졌냐고. 아멘.
이와 같은 것이 있을 때마다 이 사람은 주저하지 아니하고 예수가 나를 고쳐주셨다고, 예수님 그분이 나를 만나주셨는데, 그분이 나를 사랑으로 바라봐 주셨는데, 그분이 말도 안 되지만 진흙을 이겨서 내 눈에 발라주셨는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실로암에서 씻었는데, 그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눈을 뜨게 되었다고. 여러분, 이게 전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만나주셨던 주님, 나를 사랑해 주셨던 주님, 내 인생의 기적을 행하셨던 주님을 이 사람은 과감하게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것을 담대하게 얘기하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었는데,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다 출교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출교가 어려운 것은 유대교 공동체로부터 쫓겨날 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과 사회 공동체로부터 완전히 왕따를 당함으로 경제적 활동도 사회적 활동도 어떤 관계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엄청난 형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사람이 아무리 예수님이 자기를 고쳐주셨지만 예수님이 자기를 고쳐주었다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인생의 모든 것들을 빼앗기는 위험을 감수하고 대단히 두렵고 어려운 문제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은 자기에게 기적을 행하신 이 주님을 결코 침묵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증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역사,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왜 전도에 인생을 바친 목숨을 걸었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의 가슴 속에 예수와 그분이 행하신 결코 잊을 수 없는 기적이 불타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도 나를 만나주신 주님, 내 인생의 기적을 행하신 주님, 나를 살려주신 주님, 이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삼 박 사 일 동안 우리가 부흥회를 하는데, 저도 몇 해 전인가 어, 이제 부흥회를 제가 간 적이 있습니다. 공주에 가보면 만수리라고 하는 지역에 공주 축복교회 및 기도원이 있는데, 그 당시에 성령이 제 마음속에 감동을 주셨기에 이제 월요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집회를, 원래 기본적인 집회는 일곱 번 내지 여덟, 열 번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새벽 집회, 오전 집회 일곱 번, 열 번을 하면 심령이 녹아집니다. 저도 이제 기도를 많이 하고 왔어요. 가가지고 좀 일찍 가서 숙소에서 이제 준비해온 설교 말씀을 살피면서, 하나님, 오늘 어떤 설교를 할까요? 어떤 말씀이 이 교회에 은혜를 끼칠까요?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는 중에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이 설교문이 있었고, 근데 기도하는 중에 자꾸 어떤 특정 본문이 생각이 나요. 요한복음 십 장에 있는 말씀이 생각이 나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하는 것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두 가지 말씀이 생각이 나요. 내가 준비한 말씀과 갑자기 성령이 떠오르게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 마음속에 결정을 하지 못하고 원고를 두 개 들고 강단까지 갔어요.
그리고 본문을 읽을 때까지 결정하지 못했어요. 본문을 읽으려고 자, 몇 장 몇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는데 갑자기 제 입술 속에서 준비해온 말씀이 아니고 성령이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이 불려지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적은 마귀인데 마귀는, 마귀가 우리에게 와서 하는 얘기는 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거든요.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오면 우리 마음속에 믿음을 도적질하고 희망을 도적질하고 살아갈 의욕을 도적질하고 인생의 모든 걸 훔쳐가다가 결국은 우리 마음속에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자살은 마귀의 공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살하게 되면 영원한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이 마귀의 전략인데, 제가 이 영적인 마귀의 역사와 성령 역사에 관해서 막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고 <laughs> 한 시간 동안 말씀을 막 중고했어요. 근데 저 앞에 앉아 있었던 어떤 여자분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예배 시간에 와서 찬송도 안 불러요. 딴 데 막 쳐다보고 기도할 때도 기도도 안 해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고개를 들든지 가슴을 펴더니 제 말씀을 듣다가 막 하더니 얼굴이 막 조금씩 좀 달라져요. 제가 마지막에 찬송하고 다 같이 기도합시다 막 기도하는데 이분이 갑자기 막, 막 울면서 쫙 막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떼굴떼굴 굴르면서. 무슨 일이 있나? 무슨 일이 있나? 집안에 어려움이 있나? 그러면서 이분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기도하는데 이상한 기도가 나와요. 흑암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원수 마귀의 역사는 떠나갈지어다. 죽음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자살의 영이 떠나갈지어다. 그래서 아니 무슨 이런 기도를 하고 있지? 안수기도를 간절히 했어요. 그리고 숙소에 돌아와서 쉬고 이제 아침 집회를 하고 되는데 그 교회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은 우리 교회 그 권사님 한 분께서 식사를 대접한대요. 누가요? 그랬더니 누가 있다고. 그래서 가서 만나보니까 샤브샤브를 먹으면서 만나보니까 울고 있었던 권사님이세요. 그래서 얘기를 이제 밥 먹으면서 얘기하는데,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실은 제가 예수를 믿었지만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늘 마음이 우울하고 살아갈 이유가 없고 남편도 삼성 다니고 아이들도 공부 비교적 잘하는데 늘 마음이 그렇게 우울하고 죽고 싶은 마음뿐이었기 때문에 제 손목을 보세요. 면도칼로 자살을 하려고 몇 번을 긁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번 주도 너무 마음이 우울하고 그래서 죽으려고 마음을 결심하고 있는데 보니까 교회에서 부흥회를 한다 그러길래 마지막으로 부흥회 한번 참석하고 죽어야지 이런 생각으로 참석했다는 거예요.
근데 부흥회 참석하고 죽었으면 제가 뭐가 돼요? 참 그래서 야 근데요, 근데 목사님이 말씀 증거하시는데 내가 지금 우울하고 마음속에 소망과 마음속에 희망과 꿈이 없어지는 것이 마귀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이거를 도적질하고 죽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마귀가 원한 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살기로 결심했어요. 할렐루야. 목사님 때문에 살았어요. 다른 교회 가면 박수도 쳐주고 그러는데 여기 분위기가 영. 아, 그때 아, 하나님이 이분 때문에 나를 부르셨구나. 그래서 샤브샤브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에 갔는데도 그분이 또 맛있는 거 사줬고요. 저희 교회 성전 건축할 때도 오셔서 기도 많이 해주셨어요. 아멘. 주님은 지금도 역사하세요. 근데 이 교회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너무 감사해요. 그, 그 이복희 권사 있잖아요. 이복희 권사가 얼마나 표정이 바꿔졌는지요. 옛날에는 삐딱하게 앉아서 삐딱하게 예배드리고 교회 분위기를 다 망치더니 이제는 막 씩씩하게 막 웃으면서 다니면서 막 예배드릴 때 막 찬송 부르고 쫙 막 이러고, 그리고 그가 옛날에 목사님에게 보여주던 칼자국 있잖아요. 칼자국 가지고 전도하러 다녀요. 칼자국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쫀다는 거야. 쪼는데 이 면도칼이 뭔지 아세요? 내가 죽으려고 했었는데요, 예수님 믿고 살 용기가 생겼다고. 예수가 소망이라고. 할렐루야. 칼자국을 가지고 전도한대요. 나를 죽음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을 내가 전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내 인생에 각본을 바꿔주신 예수님을 내가 증거하지 않을 수 없다고 복음을 전도한대요. 여러분, 왜 바람을 맞아가면서 추위가 있고 비가 내리고 사람들이 무시하는데도 복음을 증거합니까? 예수를 진짜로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 인생을 바꿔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절대로 복음에 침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짜로 만남으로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적보다 더 중요한 예수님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